송영길 시장으로 넘어가 볼까요? 저희가 <laughs> 송영길 시장은 그 변기 얘기 안 할 수가 없어서 일단은 저렇게 가까, 갖고 왔습니다.
음. 음, 음.
지금 하실래요? 아니면 이따 송영길 시장 얘기 하신 다음에 하실래요?
저 먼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예, 예, 예.
송영길 시장은 이제 이천십 년도에 그때 선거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 미국에서 유학을 했고 이천십일 년도에 돌아왔어요.
네, 네, 네. 예. 예.
근데 이제 이천십일 년도에 돌아오니까 사람들이 이제 변방에 쫓겨날 것이다.
음. 아.
나보고 다 그래요.
예.
왜 그러냐 그랬더니 첫째는 안상수 시장이 있을 때 잘 나갔고 안상수 시장하고 고향이 옆, 옆에다 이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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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분이 태안이고 저는 당진이었으니까.
당진이시지. 예.
그러니까 충청도니까 이제 그때 다른 쫓겨날 변방으로 쫓겨갈 것이다.
<laughs> 예. 예, 예.
다들 그렇게 얘기해서 그런 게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었어요.
음. 예.
어.
그냥 갈 거라고 쳐내보고 있었네.
물론 이제 제 마음속에는 아이 그렇게 하면 되느냐.
어.
아, 유학을 마치고 지금 온 사람한테 그런 식으로 시정을 운영하면 되느냐라고 했는데 생각을 제 속으로 했지만 그때 모든 공무원들과 주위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응. 응. 예. 음. 음. 음.
그런데 갔다 온 지 삼 일이 됐는데 어, 시장실로 오라는 거예요.
예. 음.
그래서 들어갔더니 그때 교육기획관 자리가 비었는데 어, 그걸 면접을 본 거예요.
예. 음.
다른 그 공무원들하고 같이 면접을 봤는데 저를 딱 찍는 거예요.
음.
그래서 교육기획관 자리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사업소나 이런 데 가는 게 아니고 그건 어, 우리 기획관리실 내에 있는 거거든요.
음. 예. 네네네.
그러니까 핵심 부서예요.
어.
그리고 교육을 특히나 중요시했고 그때 교육청하고의 문제가 어마어마하게 큰 문제였습니다.
응. 음.
그래서 교육청하고의 문제를 풀고 인천대학교를 국립대화하는데 요 문제를 풀으라고 해서 그때 저를 그때 거기다 앉혔어요.
음. 네. 어.
어, 그리고 그러면 그러니까 적어도 이 송영길 시장은 그런 지역이나 뭐 이런 거에 네 편 내 편 이런 거 따지지 않고 어, 그분의 입장에서는 적어도 사람을 발탁을 하고 사람을 키우고 또, 어, 어, 이 저기 전반적으로 어, 시정을 어, 좀 운영을 하려고 하는데 객관적으로 운영하려고 하는데 노력을 많이 했던 사람이죠.
수혜자시네, 송영길 시장이. <laughs> 응. 응. 네. 응. 예. 응. 응. 예. 예.
그런 희양이 있죠.
근데, 근데 그때 당시 돌았던 얘기가 있으니까 제가 들은 얘기만 저도 한다 그랬잖아요.
예. 예, 예.
예, 송 시장 당선되고선 아, 어, 심하게 얘기하는 분은 저 빨갱이 아니야 이런 얘기도 했어요.
예, 예.
근데 지금도 가끔 보면 이분이 그 저 북한 동요잖아요. 그 대흥단 광장가 뭐 이런 노래를 불렀잖아요.
음.
막 그 영상으로 찍어서 막 보여주기도 해요. 그러니까 어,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었거든요.
음.
근데 어떠셨어요?
음.
근무를 해보니까.
그 생활을 저는 이제 사 년간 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런데 에, 삼 년간 했는데 그 이제 실제 일화로 그런 얘기를 해요. 어디 이제 선거 운동하느라고 어딜 가면 어느 교회를 가면은 빨갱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대요.
예. 음, 음.
아, 예, 예.
아, 본인도 들으셨구나. 응,
그런 얘기들을 이렇게 하는, 하는 분들도 이렇게 있는데, 어, 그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 어, 그러니까 경제를 이해하는 것, 이거는 지금도 기억나는 게 어떤 사람이 있어요.
응, 응, 응,
성장이 중요합니까?
응, 음,
분배가 중요합니까? 그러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성장을 해야 분배의 문제도 어, 해결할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기본적으로는 나는 경제를 바라보는 시각, 그다음에 인천을 발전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에서는 안상수 시장과의 그 관계에서 그런 쪽에서 거의 일맥상통에 있다고 봐요.
음, 음, 예, 네, 음, 음, 아,
어, 그게 거의 다르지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인천을 하나라도 더 개발하고 뭘 유치를 하고 뭘 키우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 같은 그런 선상에 있다.
음, 예, 예, 음,
그리고 많은 간부들과 사람들이 직접적으로 어, 해본 그 말에 말을 하는 얘기는 뭐냐?
음, 음, 음,
그러니까 운동권이고 뭐 그런 쪽에 있었다 이런 선입견이 있잖아요, 일단.
예, 예, 예,
그래서 대 보니까 아, 아니다.
음, 음,
그런 무슨 뭐 빨갱이라느니 무슨 뭐 그런 거와는 전혀 다르다라고 하는 게 공무원들의 공통적인 인식이었어요.
음, 음, 네.
외려 보수 아니냐 이런 생각도 얘기를 했던 사람들도 이렇게 있었어요.
부분적으로는 예, 저도 이런 얘기 처음 들어서 하여튼 뭐 직접 근무하셨었기 때문에 이제 느끼신 거 얘기한 거고요.
음. 예, 예.
그럼 송 시장의 그 저도 이제 좀 기억나는 게 이때가 이제 인천대 국립대 전환이 된 거죠.
어, 그렇습니다.
예,
저 문제도 사실 안상수 시장 때부터 국립화 시키려고 그렇게 노력을 했었었는데, 어, 이제 이런 인천의 발전 문제를 이어서 이걸 했는데, 인천대가 국립대가 된 것은 사실 인천시장, 송영길 시장의 공이 거의 절대적이에요.
음, 네네, 음, 어 그래요?
어, 왜 절대적이냐?
예,
그거는 이제 그 국회에 국회의원들을 설득을 해야 되는데, 외려 그때도 늘 시장이 하던 얘기가 있어요.
예, 예, 음,
송영길 시장에, 시장에 스스로 하던 얘기가 외려 어떤 일들 사업을 벌이고 경제자유구역 사업을 이렇게 하려고 하다 보면은 글로벌 캠퍼스도 그렇고요.
네,
다 하려고 하다 보면 외려 한나라당에서는 도와준대요, 생각이.
음, 음,
근데 민주당에서 이렇게 안 도와주는 거예요. 안 도와준다고 그런 불파, 비, 비판을 좀 했었었죠.
음, 음, 예, 예,
불, 불평이 있었죠. 불만이. 그게 왜 그러냐면 사고, 그게 뭐냐면은 사고가 조금씩 제가 얘기했죠. 왜 그랬을 거라는 것. 그러니까 성장에 대한 것, 발전에 대한 것, 개발에 대한 것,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적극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음,
송영길 시장 자체가.
음, 음,
그래서 이제 어, 그런 선에서 이제 민주당이 협조를 구해야 되는데 협조가 잘 안 되다가 어쨌거나 그거를 잘 설득을 해가지고 이게 인천대 이 부분을 그 반대하던 야당 의원들을 설득을 했어요.
음, 음. 어. 어.
그래서 그게 잘, 그렇죠.
당시 민주당. 예.
그 통과가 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 그래서 결정된 그 이후로는 이제 실무적으로 하는 거는 또 제가 이제 주도적으로 하게 되고, 그때 이제 송영길 시장은 지씨에프를 유치하게 하는데 또 전념을 하게 되고, 지씨에프, 예.
역할을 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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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씨에프? 그린, 저 녹색 그린 기구인가요? 이게 뭐죠?
그렇습니다.
예.
어, 녹색 기후 기금 그러죠.
아, 녹색 기후 기금.
예.
예, 예,
Green Climate Fund죠.
예. 예, 이게 지금 송도에 있는 그 조직인 거죠?
그렇습니다.
예, 예.
이것도 이명, 이제 지씨에프는 이명박 대통령의 공헌이 또 절대적이죠.
음. 어.
어, 그분이 이제 또 해외를 무대로 해서 뛰었던 경험이 있고 그런데 이거를 인천에서 해주는데 당이 달랐지만은 적극적으로 인천을 밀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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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명박 대통령이 밀었다고 해요?
어, 그럼요. 예.
어.
이명박 대통령이라는 분도 국가의 지도자로서 국가 전체적인 차원에서 이런 거, 어, 지씨에프 이런 걸 하고, 그 다음에 그 송영길 시장을 굉장히 칭찬을 많이 했어요.
예. 그런 거 안 따졌다? 당, 당 소속은 안 따지고. 예, 예. 응. 어, 그래요? 어, 어이, 참 재미난 얘기네.
어, 그럼요. 칭, 어, 그럼요.
예.
칭찬을 많이 했어요.
근데 그런데 그렇게 칭찬하고 잘하셨지만 변기 얘기는 안 할 수가 없어요.
음.
우리 변기 기사 있어요? 한번 좀 올려보세요. 이, 혹시 잊어버렸을까 봐. 송영길 지금 현재 당대표죠. 박근혜 당, 박근혜 당시 대통령이 인천시청을 방문하면서 비서실에서 와가지고 변기를 바꿨다. 이 얘기잖아요. 제 핵심이.
<laughs> 예, 예.
예. 맞아요?
저게 이제 이, 예.
아, 아니, 근데 저렇게 보도하고 직접 본인 얘기했으니까 모든 국민들은 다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렇죠. 이천십육 년에 저게 이제 박근혜 대통령 뭐 탄핵 문제가 막 이렇게 나오고 그럴 때 저걸 방송에 가서 얘기한 것 같아요.
예. 음. 네. 예, 예.
근데 변기 변기 그랬는데 이제 변기 자체를 뗀 거는 아니고, 아니 송영길 시장 스스로가 말을 할 때 변기라고 표현을 했지만 변기를 떼갔다는 게 뭐 변기를 통째로 다 드러내갔다라고 하는 말로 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들을 때는 그, 그거라기보다는 그 변기 시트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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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응. 시트, 예, 앉아있는 부분.
그걸 떼갔다, 그걸 떼갔다라고 하는 얘기로 저는 이해를 했었어요.
어. 예, 예.
들었는데 아무튼 저거, 저기에 대해서는 어, 나중에 청와대 이제 의전비서관실, 그 다음에 그 경호실, 어, 그 다음에 홍보실 이쪽에서 이제 공식적, 공식, 준공식이죠.
예. 응. 네. 예. 음. 음.
그 입장 표명을 했죠.
네, 네.
저건 이제 변기를 시트를 가지고 떼간 게 아니고 저게 와서 사전 점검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인천시 측에서 먼저, 먼저, 아, 저게 그, 그 비대가 좀 낡았다.
음. 음. 먼저, 시가 먼저. 어, 음. 음. 예.
그렇지 않아도 가려고 했는데, 어, 대통령 문제가 아니고 대통령이 팔월 달에 왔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때 오기, 어, 오지 않더라도 원래 갈 계획이 있었는데 대통령 오신다니까 마침 잘 됐다.
예.
요거를 갈겠다 라고 해서 인천시에서 스스로 갈았다는 얘기예요.
응.
그러니까 변기 시트, 그 비데를요.
야.
어, 그 얘기인 것 같습니다.
저거는 그거는 저건 바꿔 잡아야 되겠네요. 저희들이 잡아놔야 되겠네.
그렇죠. 근데 이제 예, 저게 변기를 떼갔다 해서 이상한 사람으로 이렇게 몰리는 대통령이 그런 일은 또 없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저 예. 음. 예.
예, 예.
예, 예.